자, 2025학년도 수능 10에서 13번 노이즈 들어가겠습니다. 노이즈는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쌤이 최대한 이해를 위해서 천천히 좀 해볼게요. 이번에는 원래 5분 코스로 그냥 끝내려고 했는데 조금만 쉽게 할게요. 자, 문장이라 영상, 음성을 만들어내는 인공지능 생성 모델, 확산 모델 이야기입니다. 인공 AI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확산 모델 기본 발상 원본 이미지에다가 노이즈를 추가했다가 그 다음에 노이즈를 다시 제거해서 원본 이미지를 복원할 수 있다는 것이다. 노이즈가 포함된 확산 이미지를 만들고 원본 이미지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의 노이즈 이미지를 만들 거래요. 그 다음에 역으로 단계별로 더해진 노이즈를 알 수만 있다면 원본 이미지로 다시 복원할 수가 있대. 그래서 이제 원본 이미지를 다시 만드는 과정에서 뭐 할 거다? 마지막 보시면요. 뭐 한다? 역확산 과정에서 이미지 선택하여 생성할 수가 있대. 그래서 잠재 표현의 수치들을 조정해 가지고 다른 특성의 노이즈를 만들어서 혼합하여 실제하지 않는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게 목적인갑다. 그지? 퉁퉁퉁 사후르는 거 만드는 거. 그지? 그래서 너무 내랑 동떨어져 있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해 안 된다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접근해 보세요. 자, 갑니다. 자, 이거 과정 들어갈게요. 그래서 확산 모델은 자, 노이즈 생성기, 노이즈 이미지 연산기, 노이즈 예측기로 일단 구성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순확산 과정과 역확산 과정 순서대로 작동한다고 얘기돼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구성에 대해서 각각의 기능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순확산 과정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역확산 과정이 일어날 거다. 이렇게 꼭 한번 확인을 해 두셔야 됩니다. 순서대로 작동한다라는 말을 언급하고 있다는 거 보셔야 됩니다. 자, 먼저 순확산 과정 가겠습니다. 순확산 과정은 자, 전체 내용이 이미 앞에 나왔었죠. 원본 이미지에 노이즈를 추가하고 하였다가 다시 제거해서 원본 이미지를 복원하는 건데, 자, 우리가 역확산 과정이 더 좀 중요하긴 하지만 어쨌든 순확산 과정에서 뭐를 한다? 노이즈 예측기에서 노이즈를 예측을 해서 뭐 한다? 잠재 표현을 구하는 게 일단 목적이니까 그거를 순확산 과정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확산 과정은 이미지에 노이즈를 추가해서 노이즈 예측기를 학습시키는 게 목적이래요. 오케이, 노이즈 예측기 학습하는 거 목적. 자, 노이즈 생성기에서 노이즈 만들고요. 이미지 연산기에서 노이즈를 더해서 확산 이미지를 출력한대요. 그럼 너네 조심해야 될 거. 자, 이미지 연산기에서 노이즈를 더해서 확산 이미지를 만들 거래. 그럼 확산 이미지는 뭐가 더해져 있다? 노이즈가 더해져 있다. 원본 이미지에는 노이즈가 있어 없어? 없어. 요거 조심하랬어. 그래서 진짜 간단한 문제지만 애들이 많이 이제 생각도 못했던 거. 잠재 표현은 노이즈 예측기가 원본 이미지를 입력받아 노이즈의 특성을 추출한대. 원본 이미지에서 있는 노이즈를 노이즈의 특성을 추출한데 말이 되니 안 되니? 말도 안 돼. 원본 이미지는 노이즈 자체가 없습니다. 원본 이미지에서 노이즈를 더해서 확산 이미지를 만들고요. 거기다가 또 노이즈를 더해서 뭐한다? 더 심한 확산 이미지. 계속 노이즈를 더하다 보면 아예 노이즈 이미지가 된다. 이런 식으로 간다고 생각하셔야 된다고 이제 얘기했죠. 자, 그래서 다시 노이즈 예측기 학습시키는 과정이다. 노이즈 생성기에서 노이즈를 만들고 그 만든 노이즈를 이미지 연산기에서 노이즈를 더해서 확산 이미지로 만들어줍니다. 다음 단계부터는 계속 노이즈를 더하면서 확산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최종적으로 계속 더하다 보면은 노이즈 이미지가 만들어지겠죠. 자, 더해지는 노이즈는 단계별로 다르다. 그래서 노이즈 예측기는 단계별로 확산 이미지를 입력받아서 이미지에 포함되어 있는 노이즈 특성을 추출해서 수치들로 표현하고요. 이런 노이즈들을 예측하는 과정을 학습하게 되는 겁니다. 자, 노이즈 예측기 내부에 이러한 수치들을 잠재 표현이라고 하고요. 자, 잠재 표현을 구하고 노이즈 예측기는 노이즈를 예측하는 방식을 학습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깐 노이즈 예측을 학습하는 방식에 대해서 나와 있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지도학습에 해당한다 돼 있고요. 지도학습이 뭔데? 정답이 주어져 출력과 정답의 차이가 작아지도록 학습하는 것을 지도학습이라고 한대요. 자, 노이즈 생성기에서 만들어 넣어준 노이즈가 정답에 해당하고 뭐 이런 것도 짜잘한 일치형 문제. 자, 차이가 작아지도록 학습시킬 거래요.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하고 싶은 역확산 과정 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만들어 놓은 노이즈 이미지에서 이 이미지 노이즈를 제거해 나가면서 원본 이미지를 복원합니다. 완전 원본 이미지를 복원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중간에 다른 이미지를 만드는 게 목적이겠죠. 자, 노이즈를 제거하려면 이미지 단계별로 어떤 특성의 노이즈가 더해졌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아, 이때 학습해 놓은 노이즈 예측기가 역할을 할 거래요. 노이즈 이미지 중간 단계에서 확산 이미지를 예측기에 입력하면 오케이, 노이즈 이미지 또는 확산 이미지. 그러면 노이즈 이미지, 확산 이미지 묶어서 뭐라고 하면 된다? 둘 다 노이즈를 포함하고 있는 이미지. 이를 노이즈 예측기에 입력을 하면 자, 노이즈의 특성을 추출해서 잠재 표현을 구하고 노이즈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미지 연산기는 확산 이미지로부터 이런 노이즈를 빼서 제거한 확산 이미지를 출력하고요. 계속 노이즈를 제거해서 확산 이미지를 출력하다 보면 결국에 노이즈가 대부분 제거된 원본 이미지에 가까운 이미지를 남길 수 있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내용 이해합니다. 자, 그래서 윗글 읽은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확산 모델이 지도학습을 사용한다는 점, 오케이, 지도학습 사용 점에 주목하고 오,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아봤대요. 내용 나왔었죠? 앞에 지문에 다 체크돼 있습니다. 자, 두 가지 과정 나와 있고 어떤 과정이 선행돼야 되는지도 나와 있고요.
사용되는 노이즈 종류나 뭐 모델의 성능 이런 거는 안 나와 있었죠. 잠재 표현 개념 파악했다. 그지? 노이즈 예측하고 제거하는 원리. 오, 전체에서 제일 중요했지. 순확산 과정에서는 뭔다. 노이즈를 예측하는 학습 과정. 그 다음에 노이즈 제거하는 과정. 역확산 과정에서 확산 모델의 구성원소 세 가지 나왔고요. 노이즈 처리 과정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지 이게 전체 내용의 핵심이었죠. 자, 그 다음에 11번 적절한 것은, 저 봐봐봐. 노이즈 생성기는 순확산 과정에서만 작용해야지. 왜? 노이즈를 만들어서 집어넣는 거는 순확산 과정에서만 한다는 거. 이거 알면은 되게 쉬운 내용이었습니다. 됐나? 나머지도 한번 천천히 정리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잠재 표현도 마찬가지로 했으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13번 문제 풀 때는, 자, 일단은 정리합니다. 기역은 원본 이미지고 니은은 확산 이미지고, 아, 노이즈가 조금 포함된, 그 다음에 디귿은 노이즈 이미지야. 어쨌든 니은 디귿은 노이즈를 포함한 이미지고 기역은 노이즈 포함하지 않은 이미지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A 단계가 뭐냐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지긴 하겠죠. 가의 기역이 입력된다면, 오케이, 원본 이미지가 입력됐네요. A 단계 이미지 연산기에서는 기역의 노이즈를 더하겠군. A 단계의 이미지 연산기에서는 노이즈를 더하겠군 했습니다. 됐나? 자, 나에서 디귿이 출력됐대. 나에서 디귿이 출력됐대요. 그러면 노이즈 이미지가 더 출력된 거지. 그럼 확산 이미지, 노이즈 생성기에서 노이즈를 확산 이미지에 더해가지고 노이즈 이미지가 더해진 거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순확산 과정에서 가에 니은 입력됐대요. 가에 니은이 입력됐대. 노이즈 이미지가. 자, 순확산 과정이네. 그지? A 단계의 노이즈 예측기에서 예측한 노이즈가, 자, 순확산 과정은요, 노이즈를 집어넣는 과정입니다. 노이즈 예측기에서 예측한 노이즈가 들어가면은 예측한 노이즈를 통해서 노이즈를 빼는 과정이 들어갈 거야. 그래서 그렇게 들어갈 필요가 없죠. 그래서 답이 3번입니다. 역확산 과정 이야기 들어가야 되겠지. 사실 단순하게 보는 방법이 하나 있다. 본래 3번하고 5번. 역확산 과정에서 나의 니은이 출력된다면 A 단계 노이즈 예측기에서 예측한 노이즈가 입력되었겠군. 순확산 과정에서도 이 말이 나왔고요. 그지? 그 다음에 역확산 과정에서도 똑같은 말이 나와 있네. 그럼 두 개 중에 하나가 답이겠다. 그지? 자, 노이즈 예측기에서 예측한 노이즈가 입력되는 경우는 당연히 역확산이 되겠죠. 그래서 5번은 맞는 말이지만 3번은 틀린 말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